역사의 아버지라 불리는 고대 그리스의 역사학자 헤로도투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역사는 전쟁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 한마디로 말하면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역사학자들이 연구한 것을 종합해 보면 문명시대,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삼천사백 년 동안, 삼천사백 년 전부터 지금까지 전쟁이 없었던 평화의 시기는 고작 이백육십팔 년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단 팔 퍼센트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 긴 기간 동안 무려 만 사천여 회의 전쟁이 일어났고 그 전쟁으로 무려 삼십오억 명이 죽었다는 겁니다. 지난 이십 세기 백 년 동안만 놓고 보면 두 차례 세계대전이 있었고 이백오십여 회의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 전쟁들로 해서 백 년 동안 이억 명 정도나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지구상에 크고 작은 전쟁이 삼십 개 정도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그리고 수단, 시리아, 미얀마, 에디오피아 같은 곳에서 내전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그 많은 전쟁을 겪으면서 인류는 평화의 소중함을 깊이 깨닫게 됐습니다. 평화를 만들어 보려고 나름대로 크게 힘써 왔습니다. 그러나 인류가 바라는 평화는 인류 스스로에 의해서 계속해서 깨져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화는 사람의 힘으로 이뤄낼 수 없고 사람들이 그 평화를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메시아가 될 한 아기를 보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아기의 이름을 평강의 왕이라고 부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평화가 깨져버린 이 세상에 메시아를 보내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참된 평화가 이루어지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평화를 원하지만 이 세상에는 참된 평화를 찾아보기가 힘이 듭니다. 사람들은 한편으로는 평화를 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평화를 깨뜨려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참된 평화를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 약속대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고 이 세상에 참된 평화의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성경은 참된 평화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부터 시작됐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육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한 아기를 우리에게 보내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한 아기가 이 땅에 태어나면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시대는 참된 평화의 시대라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참된 평화에 대한 비전이 시작됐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사역들을 눈으로 보고 참된 평화를 꿈꾸게 됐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그 평화의 꿈을 이뤄보려고 노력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국경을 접한 상태에서 전쟁의 위기를 극복하고 평화를 유지하고 있는 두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남미의 아르헨티나와 칠레입니다. 이 두 나라는 길게 국경을 접하고 있고 또 그 지리적인 상황이 아주 복잡해서 늘 국경 분쟁 때문에 시달려 왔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구십구 년 드디어 전면전이 벌어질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때 기독교 지도자들이 나섰습니다. 영적 지도자들이, 양국의 영적 지도자들이 호소를 시작했어요. 사랑만이 양국의 평화를 유지하는 길입니다. 전쟁과 증오는 후손들에게도 피와 살상을 유산으로 물려줄 뿐입니다. 양국의 국민들이 영적 지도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정, 전쟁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두 나라가 무기를 녹여가지고 하나의 동상을 만들고 양국의 그 국경에 위치한 해발 삼천팔백삼십이 미터 우스파야타 고개 위에 그 상을 세워놓게 됐습니다. 그것이 바로 안데스의 구원자 그리스도 상입니다. 저 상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무기를 다 녹여가지고 그것으로 저 상을 만든 것입니다. 그 후 두 나라는 지금까지 사이좋게 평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안데스의 구원자 그리스도라는 동상은 이 두 나라 사이의 평화가 예수님 때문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평화가 예수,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아르헨티나와 칠레는 싸울 수밖에 없어요. 너무 그 국경선이 아주 복잡하기 때문에 욕심을 자꾸 내서 조금 더 조금 더 양쪽이 이제 땅을 차지하겠다고 하면서 계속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양국 간의 그 국민의 감정이 서로 좋지 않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세상 논리대로 전쟁을 통해 이긴 나라가 땅을 차지하고 진 나라는 승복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때 영적 지도자들이 나섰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 서로 사랑하라, 서로 화목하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말씀을 따라 이 두 나라가 평화의 비전을 갖게 됐습니다. 서로 죽이기만 위해서 만들었던 그 무기를 내려놓고 그 무기를 녹여서 그리스도의 상을 만들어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평화의 시대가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평화는 예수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사역을 본 사람들이 참된 평화의 비전을 갖게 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평화의 비전을 삶 속에서 실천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과 그들이 속한 공동체에서 참된 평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번 성탄절에 다시 한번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의 비전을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따라 그 비전을 실천하며 이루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의 평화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일터에, 삶의 공간에 다툼과 미움과 증오와 갈등이 있는 여러분의 삶의 공간에 주님 주시는 샬롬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이 평화는 세상의 평화와 어떻게 다른 걸까요? 육 절을 보면 그의 이름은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의 이름을 평강의 왕이라고 부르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평강의 왕이란 말은 샤르 샬롬이란 말을 번역한 것입니다. 이 샤르라고 하는 말은 왕 또는 통치자를 말합니다. 권위와 능력으로 다스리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샬롬은 평화, 평강, 평안 여러 가지 말로 성경에 번역되어 있는 말인데요. 이 샬롬은 세상에서 말하는 평화하고는 차원이 다른 말입니다. 단지 전쟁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한마디로 전쟁이 없으면 물론이고 전쟁할 이유조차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관계가 회복돼서 내적인 평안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들에 의해서 화해가 이루어지며 결국은 외적으로 평화가 이루어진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그 이름을 평강의 왕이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 이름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우선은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샬롬이란 세상이 말하는 평화와 다르다는 점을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부분의 다툼이 그친 상태, 그 이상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속사람의 변화가 일어나고 그 결과가 열매로 나타나서 겉사람 삶의 부분에 화해가 이루어지고 거기서 다툼이 그치는 상태를 말하고 서로 좋게 사이좋게 지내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왕으로 오셨다고 말씀했어요. 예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지도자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셔서 다스림을 통해서 샬롬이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샬롬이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사람 사이의 협정, 평화 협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예수 믿고 그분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다스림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속사람이 변화하는 거예요.
그 변화가 이제 겉사람의 변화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삶의 변화로 이루어지고 평화의 열매를 맺게 되고, 그래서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게 되죠. 그게 샬롬입니다. 미국의 켄터키주의 한 산기슭에 두 가족이 이웃이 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앙숙이 됐어요. 그 발단은 스미스 할아버지의 암소가 그 담장을 넘어와서 이 브라운 할아버지의 밭에 옥수수를 뜯어먹기 시작한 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 브라운이라고 하는 할아버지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총으로 그 암소를 쏴 죽였습니다. 그러자 양가의 남자들이 서로 총격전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이 브라운 할아버지가 총에 맞아 죽게 돼요. 원수지간이 된 거죠. 원수지간. 그 브라운 할아버지의 아들이 원수를 갚겠다고 이를 갈고 있는데 마침 그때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이 아들이 징집이 돼서 군에 가게 됩니다. 가장이 없, 가장을 잃었고 또 어, 아들마저 장남마저 군에 징집되니까 생계가 어려워지잖아요. 그래서 그 어머니 혼자 정말 죽을 고생을 해가면서 생계를 이어가는 어려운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어느 크리스마스 날 이 스미스 할아버지가 가족들과 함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를 갑니다. 이분은 늘 교회까지만 태워다 주고 자기는 밖에서 담배 피고 있다가 예배 끝나고 나오면 태워오는 그런 분인데, 그 크리스마스 때 그날 너무 추워가지고 밖에 있을 데가 없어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뒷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때 예배를 드리는데 설교 시간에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듣게 된 거예요. 그 말씀으로 큰 감동을 받아요, 이분이. 큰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고 돌아오는 길에 브라운 씨 집 앞을 지나가면서 죄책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막 회개를 하게 되고, 그리고 돌아와서 기도하는 가운데 마음에 큰 감동을 받게 돼요. 나 때문에 저 가정이 저렇게 딱하게 됐다. 그래서 그 가정을 돕기 위해서 궁리를 합니다. 한 소년을 고용을 해요. 매일 그 빵과 그 먹거리를 매일 배달해 주도록 여러 해 동안 그렇게 빵을 몰래 이 소년을 통해서 배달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전쟁이 끝나고 그 장남 빌이 돌아왔습니다. 와서 이야기를 잘 들어보니까 이런 고마운 일이 또 있을 수 있나 물어보니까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몰래 그 소년의 뒤를 밟습니다. 그러다가 스미스라는 사람이 보내왔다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을 찾아갑니다. 빌이 찾아온 걸 보고 이 스미스 할아버지는 그렇게 말하죠. 빌, 이제 당신이 원하면 나를 쏘시오. 그러더니 이 빌이 그게 아니고 그동안 우리 가족을 돌봐준 것에 대해서 감사를 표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러자 자기가 변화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스미스 할아버지가. 지난 크리스마스 때 예배 참여해서 말씀을 듣고 크게 변화하게 됐고, 그래서 회개하고, 그리고 어, 당신 가정을 위해서 내가 작, 작으나마 정성으로 사랑으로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해온 것이다. 이제 그 말을 듣고 또 빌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 다음 주부터 교회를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두 가문에 샬롬이 찾아오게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샬롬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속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용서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화해할 마음을 가져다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로 하여금 자발적으로 전쟁과 다툼을 그치게 하십니다. 그래서 샬롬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성탄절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샬롬을 이루어가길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다시 한번 뜨겁게 영접하시고 여러분들의 심령에 주님의 샬롬이 가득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의 샬롬이 일어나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일터의 샬롬이 일어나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공동체에 샬롬이 풍성하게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샬롬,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고 말씀했는데 예수님께서 주시는 샬롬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성경을 종합해 보면 이 샬롬에는 세 가지 모습이 있어요. 세 가지. 첫째, 하나님과의 화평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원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사야 오 장 구 절을 보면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그랬어요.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장벽이 돼서 다 갈라놓았다는 거예요. 심지어 로마서 오 장 십 절을 보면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랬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지간이 됐다 그 말이에요. 원수지간이 됐다. 근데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고 난 다음에 죄 사함을 받게 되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치어졌던 그 장벽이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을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원수지간의 관계가 부자관계, 부녀관계가 된 것이 하나님과의 화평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여기 보면, 말씀을 보면 화평을 누리자 그랬어요. 누리자. 지속되는 현상이에요. 한순간에 잠깐 화해하고만 끝난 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의 화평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화평이 매일매일 삶 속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자. 우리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과의 화평이 더욱 풍성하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샬롬은 바로 먼저 하나님과의 화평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번 성탄절에 여러분들이 더욱더 하나님과의 화평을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삶의 평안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제자들 곁을 떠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근심, 걱정, 두려움이 막 해일처럼 밀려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너무도 잘 아셨죠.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의 평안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세상의 평안이 아니라 주님의 평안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아주 신비한 평안, 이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평안을 너에게 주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평안은 우리 안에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좌절, 절망이 다 사라지는 우리의 내적인 평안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의 평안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 매일매일 눈앞에 일어나는 일들 때문에 염려를 하게 되죠. 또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한 미래를 내다보며 늘 불안하게 됩니다. 생각지 못했던 위기를 겪으면서 두려워하게 돼요. 늘 우리의 마음속에는 염려, 근심, 걱정이 막 파도처럼 일렁입니다. 평안이 없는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평안을 자꾸 잃어버리는 이유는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실 때 풍랑이 일었어요. 풍랑이. 걷잡을 수 없이 풍랑이 일었어요. 제자들이 너무 두려워서 죽겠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마음에는 평안이 있는데 제자들의 마음에는 평안이 없기 때문이죠. 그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고 이들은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고 주의 말씀을 굳건히 믿고 나가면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찾아듭니다. 그 믿음이 흔들리면 염려, 근심, 걱정들이 막 해일처럼 밀려 들어와요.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정신이 다 없는 거예요. 막 두렵고 불안해가지고. 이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 살고 있다 그 말이에요. 술 마셔도 안 돼. 오죽하면 마약을 다 하겠어요. 잠도 안 오고 두렵고 불안하고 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주신 평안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번 성탄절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 주시는 평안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회적인 평화예요. 이사야 이 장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칼을 보습으로 만든다. 창을 내려놓고 그것을 낫을 만든다. 여러분, 농사를 져보시지 않으니까 보습이 뭔지 잘 모르시죠? 보습. 보습은 또 요즘은 또 보습을 쓰지 않아요. 옛날 소, 소 쟁기를 이렇게 쭉 끌 때 그 쟁기의 이 날 부분을 보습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 흙을 때 흙을 굳어버린 흙을 이렇게 둘러 엎어가지고 기경을 해가지고 씨를 뿌리기 위해서 다 그게 보습이에요. 낫은 잘 아시잖아요. 이렇게 풀을 베거나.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려고 하던 그 무기를 녹여가지고 농기구를 만든다. 이게 샬롬의 비전이에요. 샬롬의 비전. 메시아가 다스리시고 통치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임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예수가 오셔서 그 심령의 변화를 겪은 사람들, 그 심령에, 그 심령에 하나님과 화해를 이룬 사람들, 그래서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 그들이 이 세상에서 이런 샬롬의 비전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이웃과의 사이에서 화해를 이루고 다투고 전쟁할 상황에서 서로 더불어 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가는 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지구상에 말씀드린 대로 삼십 곳 정도에서 지금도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또 정치적으로 우리나라를 보면 지금 진영 간의 다툼과 싸움과 갈등, 또 가정들도 들여다보면 가정들도 막 다툼과 갈등이 있어요. 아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상에 지금 뭐 다툼과 갈등과 싸움이 그냥 와글와글와글와글. 하나님께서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성탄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로 오실 때 그 이름을 평강의 왕이라 부르게 될 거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이 예언대로 예수님께서 오신 뒤에 세상에는 전에 없던 샬롬이 시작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이에요. 샬롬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무엇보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화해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그리고 우리 안에 평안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으면서 우리를 괴롭혀오던 염려, 불안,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또 우리의 공동체 안에 평화가 시작됐습니다. 다투지 않고 협력하며 도우며 살게 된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에 주님이 주시는 이 샬롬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일터와 가정과 이 온누리에 주님 주시는 샬롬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소원과 간구의 기도를 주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